안녕하세요, 크크입니다. 오늘은 그 뭐지, 르노 삼성 엑스엠 쓰리 하이브리드. 지금 뭐 제가 실제 타보지는 않았지만 보통 한 연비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 그래요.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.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이제 뭐 니로는 트렁크가 좀 작다 그러고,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음, 쉐보레 이번에 트랙스 나온다 그러죠. 트랙스 이제 뭐 사전 계약도 받고 그러는데, 쉐보레가, 저도 쉐보레를 두 대 타고 있지만 진짜 마케팅을 잘 못하는 건지 이게 아이디어가 딸리는 건지 꼭 늦어요. 맞죠? 그때 트레일블레이저, 트레일블레이저가 한참 나올까 말까 그럴 때 셀토스 나와가지고 뭐 셀토스 월 뭐 이만 대, 삼만 대서 그래갖고 지금 셀토스 사는 사람들은 트레일블레이저를 살 이유가 없어요. 맞죠? 쉐보레 뭐 튼튼하고 뭐 그걸 떠나서 선점을 먼저 해야 되는데 하, 너무 아쉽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꾸 밀리는 거죠. 그래서 이번에도 그 르노 삼성 엑스엠 쓰리 뭐 다른 영상도 보니까 상당히 디자인도 예쁘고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렇게 지금 또 이제 쉐보레에서 트랙스가 나온다 그러죠. 트랙스 나오는데 이거 그냥 또 일반 휘발유일 것 같아요. 리터당 뭐 십삼 점 이 뭐 이렇게 나올 건데, 중요한 거 이거 하이브리드 나 엘피지 안 나오면 또 쪽박 찹니다. 어느 정도는 팔리겠죠. 뭐 한, 한 달에 천삼백 대. 그래가지고는 뭐 쌍용을 이기거나 르노를 이기는 건 힘듭니다. 지금은 쉐보레는 르노 삼성하고 쌍용하고 이 비교를 하면 안 돼요. 이제 뭐 또 수입차는 한 사 등 정도예요. 쉐보레는 지금 투터릭을 쓰는 거죠. 이제 국산차, 어, 국산차 한 다섯 종류 있죠. 현기, 제, 현기제, 르노, 쌍용 여섯 개네요. 여섯 개. 현대기아를 그냥 두, 그 제네시스까지 합쳐서 두 군데다 그러면 지금 꼴찌예요. 그런데 이제 뭐 수입차로 해서 뭐 한 사 등 정도 하는데, 아휴, 좀 안타깝습니다. 이렇게 타이밍을 좀 빨리빨리 잡아가지고 르노 X, 르노가 나오기 전에 뭐 좀 선방을 치든가 해야 되는데, 꼭 이제 나오고 나면 예전에 그 아까 똑같은 말인데 셀토스 나오고 나니까 트레일블레이저 나오고, 엑스엠쓰리 나오고 나니까 이제 트랙스 신형 나온다 그러고, 뭔가 조금 변화가 필요합니다. 이상입니다.